M경제 뉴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이번 종목은 길어지는 중국 봉쇄에 비명 지르는 한국 기업입니다. 자, 세계의 공장으로 불리고 있는 중국이 문을 걸어 잠그자 애플, 에이치피, 델 등 브랜드를 달고 판매되는 완제품의 제조가 어려워지고 있고요. 부품을 공급하는 국내 업체가 연쇄적으로 타격을 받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콴타라는 제조업체가 있는데 구십만 대에서 백만 대 애플 노트북 모니터 생산에 차질을 빚었고요. 그 다음에 컴팔이라고 하는 것이 콴타보다 이백만 대 이상 산-, 생산 차질을 겪었습니다. 폭스콘도 마찬가지로, 어, 생산을 중단을 했고요. 전세계 일 분기 스마트폰 생산 대수가 전분기 대비해서 일, 십이 점 팔 퍼센트 약 삼억 천만 대까지만 생산이 되었고요. 이것은 통상 이 분기에 늘어나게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삼억 구백만 대까지만 그칠 것으로 생산량이 나와 있습니다. 자, 생산 감소와 함께요. 도시 봉쇄에 따른 수요도 같이 하락하고 있고요. 올해 중국 내 연간 스마트폰 판매량은 전년도 대비해서 십이 점 구 퍼센트가 줄어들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손해량은 전부 다 삼성과 애플이 가지고 갈 겁니다. 근데 중국에서 이제 삼성은 안 쓴다의 기조가 많았었기 때문에 삼성에 대한 리스크는 좀 제한적으로 반영이 될 것 같고, 오히려 애플과 이제 자사 브랜드들, 뭐 샤오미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훨씬 더 많은 피해를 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분기 애플의 주요 출하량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급감한다. 아, 그래서 지금 팔십억 달러로 줄어들 것이다. 그래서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애플의 주가가 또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우리 해외 주식 쪽으로 봤었을 때 애플을 이런 시기에 물론 환율이 굉장히 높아서 환전을 하기 좀 어렵긴 하지만 어쨌든 애플은, 어, 사놓을 수 있는 그런 기회이지 않을까 싶고요. 디스플레이와 반도체 기판, 카메라 모듈을 공급하는 국내 부품 업체들이, 어, 직격탄이 되었습니다. 특히나 LG디스플레이의 실적 부진이 핵심 요인이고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공매도의 타겟이 좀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노트북과 모니터 제품 생산이 차질을 겪으면서 여기에 공급하는 패널 물량이 꾸준히 감소한 효과이고, 편광판 그리고 회로기판 여기에 십여 개의 부품을 협력사들이 약 한 달간 가동을 중단했기 때문에 제품 생산이 차질을 발생을 했고요. 삼성 전기마저도 애플의 노트북 생산이 영향을 받으면서 여기 쓰이는 반도체 패키지 공급이 좀 감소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 하반기로 이연될 기대를 하고 있지만 하반기는 전반적으로, 어, 아이티 기기에 대한 수요가 감소가 되기 때문에 이전 물량을 자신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게 정말 이연만 된다라면 주가는 다시 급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하반기 아이폰 신제품 출시를 공급을 할 카메라 모듈에 기대를 걸고 있는 LG이노텍 또한, 어, 현재 중국 내 공장 봉쇄가 빠르게 풀리기를 보고 있고, 그래서 지금 애플이 굉장히 열받아서 중국에서 공장을 뺀다. 어, 그래서 지금 뭐 싱가포르나 인도네시아 뭐 이쪽으로 좀 많이 선회를 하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 쪽이 이런 것들을 빨리 풀려야 될 텐데, 본격적인 부품 출하는 칠월부터, 어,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중국 생산 업체가 다음 달까지는 정상 가동이 되어야만, 어, 애플의 신제품도 예정대로 좀 물량을 좀 맞춰서 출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됩니다.
자, 어쨌든 이제 화장품주라든가 이제 필수 생산품 같은 것들은 이제, 어, 봉쇄 조치가 제한적으로 풀리고 있어요. 뭐 현대차도 풀렸고 아모레 퍼시픽도 풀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엘지생활건강도 이미 풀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차 이제 풀릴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 다시 핸드폰, 노트북, 예하의 아이티 기기 이쪽들이 점차적으로 풀리면 주가는 다시 빠르게 좀 올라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LG디스플레이 일봉이고요. 자, 그나마 이 점 삼육 퍼센트 어제 이제 시장이 반등을 했고, 해외 시장도 이제 그 금요일자에 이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월요일에 그 상승을 좀 받-, 영향을 받아서 주말에 아무 일만 없다면 주가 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LG디스플레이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아, 세 가지 정도. 첫 번째, 공매도 타격이 되었, 타깃이 되었다. 두 번째, 중국 봉쇄가 좀 심각하게 이루어졌다. 세 번째, 국, 어, 이제 한국에서는 국가 전략기술로 하반기에 채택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OLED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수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어, 공매도는 어떻게 본다면은 약간 중, 아, 단기 그리고 중기 정도의 악재라고 볼 수 있겠고, 중국의 봉쇄 조치는 이제 단기로 좀 볼 수 있겠죠. 삼 개월 안에 끝나니까. 지금으로부터 삼 개월 안에 끝날 거니까. 중, 이거 호재는 하반기에 다가올 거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중기적으로 봤었을 때, 어, 좀 모멘텀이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향후 한, 한두 달, 한두 달 안에 저점이 다시 한번 테스팅이 오는 그 순간 매수를 좀 하시면, 어, 좋지 않을까. 거기가 거의 최하단이 될 가능성이 높고, 아무리 못해도 이만 사천 원이었던 예전 이 주가까지는 돌아가지 않을까. 여러 가지 호재들이 겹치면 혹은 악재가 거치게 되면 여기까지는 이제 오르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뭐 만 육천 원까지 한번 테스팅을 하고 올라간다면 이만 사천 원이라고 봤었을 때 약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거둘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그리고 LG디스플레이가 나쁘질 만한 가격도 없어요. 물론 여기까지 내려간 기업들도 굉장히 많긴 합니다. 코로나 이전 주가로 돌아간 주식들도 굉장히 많죠. 하지만 그렇다면 더 모아가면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저는 듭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일단은 이제 이번 달은 좀 관망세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뭐 그랬는데 갑자기 뭐 주가가 쭉쭉 올라가서 올라간다면 뭐 여지없이 미련 없이 보내줘야 할 거고, 예, 기관과 외국인의 합작이었다. 근데 외국인은 순매도가 좀 더 많았던 것 같고, 한 주 동안 기관이 순매수가 굉장히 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공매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기관을 좀 높게 평가하는 게 아닌가. 아, 이거 좀, 이거는, 어, 하락할 만한 가치가 있는 주식이 아니다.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 어쨌든 OLED 이쪽을 좀 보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엘지를 먼저 봤으니까 LG이노텍까지 보고 삼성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LG이노텍 같은 경우 일 점 이 점 일삼 퍼센트이고요. 지금 일봉상으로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주봉상으로 봤었을 때도 고점 대비해서는 하락을 하긴 했지만 지금 저점까지 왔다고 보기는 좀 판단이 좀 어렵고, 아직 밑에 룸이 조금 열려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영향이 언제까지 끼치는지에 따라서 이 공백을 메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일단 LG이노텍도 노려볼 만한 구간은 슬슬 좀 다가오고 있다. 매수 주체도 지금 뭐 정확하진 않고요. 매도가 훨씬 더 많은 것 같고, 음, 물론 공매도가 당할 가능성은 좀 없다고 보입니다. 어쨌든 애플 쪽과 연결이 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재무표도 나쁘진 않고요. 네, 그래도, 음, 일 분기 한번 보시면 네, 매출이 증가했고 영업이익도 늘어났기 때문에 네, 성장성은 확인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삼성 전기 한번 보시면 삼 점 육육 퍼센트입니다. 아, 오오 퍼센트. 제가 좀 관심 있게 잘 봤던 주식이고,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거 올라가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추천 한번 드렸었던 종목이고, 어, 다시 평단이 돌아왔을지라도 다시 한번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 신규 투자자분들께서는 사실 이 바닥권을 놓치셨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중국의 영향권 안에 있기, 있으니까. 그래서 우선 이제 회사마다 또 다르게 좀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엘지가 먼저 풀지 삼성전기가 먼저 풀릴지 모릅니다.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먼저 풀리기, 풀리는 종목이 내가 매수를 하지 못했다면 안 풀린 종목을 보고 있다가 그 종목을 오히려 더 매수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 들고요. 아직까지 삼성전기는 삼 개월 정도가 윗꼬리 아랫꼬리 전부 다 달고 있기 때문에 혼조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두고 보시는 것도, 어, 저는 좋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임금도 올라가고 있고요. 여러 가지 사업적 수급적으로 예, 조금 안 좋으니까 네, 조금 더 지켜볼 필요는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적이, 어, 올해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늘어나는 건 기정사실이니까 좀 그거에 대한 믿음을 좀 갖고, 어, 좀 대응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근데 카메라주들이 지금 영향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카메라주 대표적으로 한 세 가지만 보면 첫 번째 파트론입니다. 파트론 오 점 사팔 퍼센트. 예, 주가 그렇게 큰 폭으로 떨어진 게 없습니다. 다른 종목이 떨어져서 떨어진 거에 비하면 지금 이미 차고 올라왔고요. 매수세보다는, 매도세보다는 매수세가 좀 더 많은 것 같고요. 월봉상으로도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 물론 고점 찍은 상태부터는 네, 어, 좀 떨어졌지만 그래도 우려보다는 많이 올라왔고, 그 다음에 파트론 다음에 이제 나무가 한번 보시면 나무가는 또 칠 퍼센트 올랐네요. 음, 나무가 칠 퍼센트 올랐고 빠진 부분만큼보다 매수세가 훨씬 더 크게 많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보시면은 엠씨넥스입니다. 자, 일단은 분기별로 봤었을 때 실적이 좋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바로 반등세에 끌어왔고요. 하락한 거에 대해 또 반등세에 끌어왔고, 네, 조금 더 지켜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물론 파트론이나 나무가에 비해서는 거래량도 적고, 어, 상승폭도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밑꼬리가 엄청 크게 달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요 주가에 했을 때 올라갈 때 엄청 크게 올라갔었기 때문에, 어, 일정 정도 이제 조정 이후에 큰 폭의 감소가 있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전 다음 주에 요 갭은 채워질 거라고 봅니다. 네, 채워질 거라고 보고, 그 월봉상으로 보셨을 때도 한 여기 정도까지는 맞추지 않을까. 오월 달에 여기까지는 좀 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분기부터 실적이 이제 마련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 이 분기에도 이제 봉쇄 조치 그리고 카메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수준이, 어, 수주가 좀 잘 되지 않는다면 주가가 조금 힘들긴 할 테지만은, 그래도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고 있는 그 모멘텀은 현대차에 대해서의 모멘텀입니다. 핸드폰 카메라가 아닌, 그렇기 때문에 엠씨넥스가 이제 그 코스피, 코스닥에서 코스피 상장으로 이전한 이유도 있고, 지금 사업의 포트폴리오를 스마트폰 쪽보다는, 물론 포-, 가져가지만 스마트폰보다는 향후에는 전장 부품의 그 무게를 늘릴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엠씨넥스의 흐름이 좀 변하고 있다. 그 기간에 올라가지 않고 멀티플이 적용되지 않았을 때에 주가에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당장의 실적보다는. 자, 그리고 뭐 프리즘 방식의 뭐 카메라 뭐 장치를 뭐 했다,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는 결국에는 카메라 쪽하고, 어, 좀 엠씨넥스가 조금 더 욕심 부려서 LED, 헤드램프 이쪽으로도 사업성 좀 넓혀갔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긴 한데 그건 이제 회사의 방침이니까 좀 기다려 보도록 하고요. 어, 코스피에스, 코스닥에서 코스피 상장 이전했을 때 엄청난 상승세를 다 뱉어내고요. 아, 이때는 이제 실적이었고요. 상승세를 다시 뱉어냈거든요. 결국 다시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네, 여기 밑으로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네, 물론 안, 완전 안 떨어져요, 걱정하지 마세요라는 건 아니지만은 여기 떨어지기 쉽지 않다는 얘기죠. 이 밑에 물량들이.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 주가를 여기서 혹은부터 좀 보는 게 맞다고 보고 이미 레벨업이 된 상태의 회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보신다면 지금 이렇게 고점 맞고 떨어지고 고점 맞고 떨어지고 바닥권이니까 쌍바닥 찍고 올라가는 느낌을 보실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엠씨넥스까지 한번 봐드렸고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